네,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의 승리를 거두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영미 시인의 도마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방패보다 도마가 되기로 했어. 모두가 피하는 칼 늠름히 받아내며 울퉁불퉁한 사, 모든 삶의 재료 내 안에서 알맞게 반듯해지고 다져지는데 까짓 칼자국이야. 한두 개일 때 흉터, 삶이 되고 보면 꽃보다 향기로운 무늬가 된다. 이 시의 의미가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이 시를 읽으면서 느끼는 것은 역시 시인은 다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낱 주방도구에 지나지 않는 그 도마를 통해서 인생과 삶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에 인생의 내공이 쌓인 여인의 눈이 정말 놀랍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시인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인들, 어머니들, 네, 존경의 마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방패보단 도마가 되기로 했어. 여러분, 방패와 도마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뭐 칼을 만든다는 것은 다 같지만 전혀 다릅니다. 방패는 서서 상대방이 휘두르는 칼을 맞서 받아냅니다. 하지만 도마는 누워서 상대방이 휘두르는 대로 모든 칼을 그대로 다 온몸으로 받아냅니다. 사실 이 방패 같은 인생도 정말 힘든 인생인데 도마 같은 인생은 어떨까요? 네, 정말 도마 같은 인생은 그보다 훨씬 더 힘든 인생입니다. 모두가 피하는 칼을 늠름히 받아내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도마에게도 보람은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통해서 수많은 재료들이 알맞게 만들어지고 다져져서 새로운 역할을 감당하러 나가기 때문입니다. 네, 그 보람 때문에 도마의 존재가 의미가 있는 거죠. 도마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시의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구절입니다. 수많은 칼질을 당하며 고통 속에서 살면서도 얼마나 당당한지 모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까짓 칼자국이야. 한두 개일 때는 흉터지만 하도 많이 칼자국을 받아서 살다, 삶이 되고 보면 나중엔 다 꽃보다 향기로운 무늬가 된다라는 거죠. 얼마나 멋진 마음입니까? 흉터와 상처를 꽃보다 향기로운 무늬로 생각한답니다. 과연 우리는 이런 마음일까요? 우리의 마음도 그런 마음일까요? 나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형제 중에 몇째십니까? 뭐 첫째이신 분도 있고 막내이신 분도 있겠죠. 예전에는 사실 육남매, 팔남매도 보통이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 중에 맏이는 동생들을 위해서 희생을 강요당했습니다. 아니, 알아서 스스로 희생하기도 했죠. 저희 형제도 삼남 사녀인데 큰형님이 집안의 장손으로 대부분 집안의 모든 일, 가족들의 일을 감당하다가 네, 일찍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집안마다 이렇게 많은 일을 감당하는 맏형, 맏언니들이 있습니다. 맏며느리도 있고 맏사위도 있죠. 비단 맏이가 아니더라도 많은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희 둘째 누님은 육십 년 전쯤에 매형이 서울에서 직장을 갖게 되면서 우리 집안에서 유일한 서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단칸방에서 삼형제를 낳아서 키우면서도 서울에 올라오는 모든 형제와 자매와 조카들을 데리고 살았습니다. 십수년 동안 우리 누님 댁은 서울에 있는 우리 집안의 기숙사였습니다. 저도 서울에서 하숙을 할 때는 용돈이 떨어지면 그냥 집에다 엄마한테 보내달라고는 못하고 누나 집에 갑니다. 그러면 알아서 조금씩 채워주셨습니다. 그런데 교회에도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은 일을 참 많이 하시는 만큼 상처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도마 같은 고마운 분들입니다. 도마는, 아, 도마가 자신의 상처를 내, 자신에게 상처를 내는 그런 칼을 당당하게 허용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비로소 최고의 아름다운 맛난 요리가 탄생한 것 아닙니까? 울퉁불퉁한 모든 삶의 재료들이 도마 위에 올라가서 내 날쌘 칼로 알맞게 다듬어져서 비로소 산의 진미 같은 맛난 상이 차려지는 것입니다. 도마 위에서 그 맛난 음식들이 다져지고 만들어질수록 도마 위에는, 도마에게는 칼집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만약 도마가 칼이 무서워서 피하거나 도망쳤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들은 전혀 다듬어지지 않은 먹지 못할 음식들만 먹게, 먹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상처 없는 꽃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상처 없는 꽃은 피자마자 죽은 꽃입니다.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사실 상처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꽃은 바람에 기대어 살고 바람은 구름에 기대어 삽니다. 하지만 사람은 사람에게 기대어 살아야만 합니다. 누구나 어쩔 수 없이 함께 살다 보면 상처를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런 삶 속에서 도마 같은 사람은 얼마나 고마운 사람입니까? 도마 같은 사람은 도화지 같은 사람입니다. 하얗고 순수해서 이웃의 그림을 빛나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이웃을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은 밑그림 같은 밑자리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설탕은 맛을 내려 합니다. 자기 맛을 내려 하죠. 근데 소금은요, 남의 맛을 돋우어 줍니다. 이렇게 소금 같은 사람이 되어서 네, 남의 아니 맛의 배경이 되어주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관계 대명사 같은 사람입니다. 자기 스스로는 빛나려 하지 않고 사람들끼리 관계를 잘 맺어, 맺게 해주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이 진짜 복덩이입니다. 교회 안에 이런 사람, 이런 바나바 같은 사람이 많아야 합니다. 예수님도 많은 사역을 감당하시면서 피곤하고 힘드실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찾은 집이 있습니다. 바로 마르다와 마리아의 가정입니다. 거기에는 회복이 있고 쉼이 있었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도 지치고 힘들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지친 바울에게 좋은 사람, 그의 마음을 시원케 해주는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울퉁불퉁한 마음, 복잡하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 네, 이렇듯 좋은 사람을 만나면 그 상처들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이런 사람은 이웃을 시원하게 해주기 위해서 도마의 칼자국처럼 자신의 상처를 오히려 많이 당하곤 합니다. 정말 생각할수록 고마운 사람 아닙니까? 바다는 바람이 불어도 배가 지나도 물 울타리가 만들어집니다. 나무에는 옹이가 만들어지죠. 그 모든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삶의 흔적을 말합니다. 참새 같은 작은 새도 나뭇가지를 떠나면 네, 가지가 부르르 떨면서 자기의 자취를 남깁니다.
하물며 새보다 더 영물인 우리들은 우리의 삶에 크고 작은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나무가 삶에 고스란히 자신의 삶의 고, 흔적을 고스란히 나이테로 남긴다면, 그래서 아름다운 무늬가 만들어진다면 우리 삶에는 어떤 흔적, 무슨 무늬가 남아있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도마를 만나셨을 때, 네, 바닥에 있는 도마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 도마를 말합니다. 그 도마를 만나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봐라. 부활의 주님의 몸에는 십자가의 그 못자국과 창자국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부활의 몸은 지금 우리가 가진 몸과는 전혀 다른 몸이라고 하는데, 새로운 몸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그 몸에 십자가의 상처를 그대로 다 갖고 계셨을까요? 그 상처는 주님의 정체성을 말합니다. 그 상처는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과 그분의 몸과 그분의 영혼에는 그런 사랑의 흔적, 사랑의 상처로 가득했습니다. 부활하신 후에도 그 상처 자국을 그대로 가지고 계셨던 그 주님, 그 주님은 상처로 가득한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이해해 주십니다. 그 예수님을 사랑한 사도 바울도 자신의 삶에 그 사랑의 흔적, 예수님을 사랑한 흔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화면을 보면서 함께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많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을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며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사실 이것뿐이겠습니까?
바울은 수없이 질시를 당하고 미움을 받고 위협을 당하고 온갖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주님을 사랑하여서 그 몸과 마음에 새겨진 흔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과 가족, 친지들, 그리고 성도들, 그리고 이웃들을 섬기는 여러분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분에게도 예수의 흔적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그런 여러분은 그런 여러분을 향하여 수없이 쪼아대는 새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구름이 가로막혀 있다고 보름달이 가던 길을 멈출 수 있습니까? 둘러갑니까? 아닙니다. 피하지 말고 도망치지 말고 도마처럼 당당하게 그 모든 아픔을 받아내며 더 깊고 푸른 생명의 맛을 모두에게 나누어주는 저 여러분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내십시오. 그동안 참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릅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속에 난 그 상처들, 그 흔적은 칼자국이 아닙니다. 네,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꽃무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알아주시고 주님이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십자가 고통 가운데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십자가에서 받으신 그 못자국, 창자국은 그 사랑의 징표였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모든 죄의 값을 치르시기 위해 주방의 도마처럼 그 모든 고난의 칼질을 몸소 받아내신 그 주님의 사랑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이제 우리가 이 땅의 영혼들을 위해 도마 같은 인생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처럼 상처받기를 두려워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시험과 유혹과 고난 앞에서 두려워 떨지 말게 하옵소서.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고 고백한 바울처럼 오늘 우리도 예수의 흔적, 고난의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무엇보다 그 흔적이 오히려 아름다운 생명의 꽃무늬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상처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몸과 마음을 지켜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 교통 함께 동행하심이 상처와 아픔도 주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로 쓰임 받으리라 결단하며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